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분들을 세우셔서 말씀하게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성령이 함께 해 주시도록 아버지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강사님 우리 어, 할렐루야로 환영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고백 십일 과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우리 함께 세 번, 저희 첫 번째 있는 말씀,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이 말씀 우리가 세 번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누립니다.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아멘.
아멘.
저희 재정적 부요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텐데 말씀을 한번 우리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김은성 목사님과 우리가 함께 이렇게 어 계속 이렇게 공부하면서 말씀을 먹겠습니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제가 그 말을 잘 생각해 봤어요. 저희가 눈으로 보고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말씀을 먹겠다는 말씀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밑에 있는 잠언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저희가 함께 있는 이 말씀들을 함께 말씀을 먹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자, 그 다음에 어, 스가랴 일 장 십칠 절 말씀.
그가, 그가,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자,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심이라. 자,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이 너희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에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 다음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아멘.
네, 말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가 밑에 괄호를 먼저 저희가 넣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괄호는 왕중왕의 자녀입니다. 자녀. 그리고 그 다음 괄호는 기업. 그리고 어, 나는 하나님의 생명. 자, 세 번째 생명입니다. 그 다음에 능력. 그리고 마지막은 저주입니다. 자, 여기까지 자, 다 채우셨으면 저희가 어, 아까도 얘기했죠. 말씀을 먹고 우리가 그것을 새겨서 우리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자, 어, 라고 시작하는 부분부터 저희가 말씀을 자, 읽고 저희 입으로 고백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목자이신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부족함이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왕중왕의 자녀입니다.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실 때 아브라함의 복은 나의 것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다음에는 그 다음에 있는 괄호를 한번 먼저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괄호는 의지입니다. 의지. 그 다음 괄호는 순종, 그리고 훈련, 그리고 재물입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가난의 값을 치르셨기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는 모든 것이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네.
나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 때에 그분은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나의 모든 쓸 것도 채우십니다.
아멘.
네.
나는 약속을 책임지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나는 내게 주시는 풍성함을 나만 위하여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아멘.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칩니다.
아멘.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그리스도를 닮은 성숙한 자로 그분이 필요를 보여주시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것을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의 마음에 이것들이 하나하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자, 우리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 자, 함께 나누실 텐데요. 자, 우리가 고백할 텐데, 어, 먼저 가로 안에 있는 어, 가로를 먼저 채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은 나의 삶의 주인 되시고, 그리고 나의 하루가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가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을 만나고, 그다음 그 다음 가로는 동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로는 우연. 우연히 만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괄호는 안위, 그리고 실패, 그리고 승리. 자, 그 다음에 나의 어리석은 행동, 그리고 말, 그리고 지혜. 자, 조금 긴데요. 자, 그 다음에 어, 세상, 상황, 사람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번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다음 그 다음은 함께 어, 그 다음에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자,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 자, 우리 함께 저희가 어, 읽으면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주님께서 예비하고 인도하시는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하루가 시작되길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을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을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을 말할 것입니다.
만날 것이며 말할 것입니다.
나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시인합니다. 나는 성령님의 충만하심 안에 있는 것을 동의합니다.
있는 것을 동의합니다.
나는 주님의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입니다. 주 예수 이름 안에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계신
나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환영합니다. 나는 내 안에 주님의 탁월한 영이 역사하시는 것을 기뻐합니다.
기뻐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을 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과의 교제는 나를 오늘도 예수님의 지혜로 살게 하십니다.
성령님의
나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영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아멘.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나는 그것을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안에서 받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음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이 말씀이 참 저희 마음에 와닿아요. 세 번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멘.
나는 축복을 나누는 자입니다. 그리고 나는 아, 만나는 사람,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복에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나의 몸을 주께 내어드립니다.
아멘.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아멘.
자, 나는 오늘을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 성전입니다. 바로 성전이고 나를 통해 자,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자, 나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 질병이나 약함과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아멘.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자, 그래서 다음 보면 주님, 나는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으로 말씀을 상고하고 이해합니다. 이제 그 말씀은 내 안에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고백할 것입니다. 분초마다 쉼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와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히 선포합니다. 자, 여기 보면 주님, 우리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우리가 큰 소리로 나의 말씀으로 자 믿으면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으로, 이분부터 시작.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으로.
주님,
주님, 나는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으로 말씀을 상고하고 이해합니다.
상고하고 이해합니다.
이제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고백할 것입니다.
것입니다.
분초마다 쉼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아멘.
자, 이제 열방을 집어넣어서 안에 괄호 안에 열방을 넣고요. 우리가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열방아 기다리라.
기다리라.
내가 지금 복음을 가지고 너를 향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열방은 그것들을 들을 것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요. 자, 그 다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하는 은혜에 대해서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또 먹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 먹겠습니다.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다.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다.
유업을 줄 것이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 먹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생명이니라.
영이요 생명이니라. 아멘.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은 무익하고 너희에게 이른 말이 바로 영이며 생명이라고 어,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자, 어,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아멘.
나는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증가되어 내 삶은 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며 나의 능력은 점점 더 증가해서 내가 말씀을 받을수록 점점 더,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의 성령 충만의 결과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힘있게 고백되고 흥황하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나와 우리가 거하는 처소마다 성령 충만과 말씀의 흥왕함의 세력으로 나타나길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새 사람인 나는 계속해서 옳은 말을 배우려 하고
옳은 말을 배우려 하고
내 속에서 새 생명을 창조하여 주신 그리스도를 닮은 자가 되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노력합니다.
이 새 생명으로 사는 나에게는 국적이나 인종이나 교육이나 사회적인 신분의 차이 같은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는
그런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느냐 있지 않느냐 하는 것만이 합니다.
나는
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새 생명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배려를 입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는 다른 사람에게 따뜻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하며 겸손하게 온유와 인내로 관용을 베풀어 언제나 주님께서
언제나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 기억하고 남을 용서하되 원하는 거절합니다.
원하는 거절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사랑에 넘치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두를 완전하게 하나로 묶어주는 띠입니다.
띠입니다. 예, 우리는 주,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지만 그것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아, 빚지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넘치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를 모두를 완전하게 하나로 묶어주는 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어, 세 번 고백 힘차게 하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고 우리의 고백이 될 때 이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큰 소리로 세 번 우리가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성장을 누립니다.
성장을
이 세상아 기다리라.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과 함께 가고 있다. 할렐루야.
함께 가고 있다. 할렐루야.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성장을 누립니다.
세상아 기다리라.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과 함께 가고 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성장을 누립니다. 세상아 기다리라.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과 함께 가고 있다.
함께 가고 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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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선교사님 고맙습니다. 아주 언제나 예, 목소리가 또랑또랑하시고 예, 우리 모든 분들 컴퓨터보다도 그 컴퓨터 제일 좋아요. 소리가 아주 제일 맑게 잘 들려요. 어. 우리 서진 선교사님 날마다 행복하게 해서 좋은 와이프랑 같이 사니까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 줄 고백 중요한 시간입니다. 정해동 목사님부터 시작합니다.
정하동 목사님 소리가 안 나고 있어요. 소리가 안 나고 있어요. 볼륨 좀 크게 해봐요. 예.
네, 됐습니다.
어? 아직도 벙어리야. 아직도. 자, 조금 그 소리 나오게 한번 해보시고 우리 데보라 목사님 넘어갑니다. 뉴질랜드.
나는 말씀이.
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받은 축복을 나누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성환 선교사님.
나는 약속을 책임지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허기선 선교사님.
세상아 기다려라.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과 함께 가고 있다.
아멘. 아멘. 이일모 선교사님 필리핀.
아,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내 삶은 늘 부요하고 은혜롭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서정식 목사님.
나는 말씀이 점점 흥왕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아들로 성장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문정식 목사님.
아멘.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한 새 피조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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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아 장 목사님.
예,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말씀함으로 영이요 생명을 날마다 받는 저는 부족함이 절대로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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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 목사님.
아, 나는 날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정혜당 목사님 고쳐주셨네. 예.
고쳐주셨어요?
네.
네. 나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입으로 시인하며 성장하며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